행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법화경을 열심히 오종수행하고 또 법화경을 전법하고 이런 수행을 우리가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행하는 원인이 우리 중생들이 많은 것을 원하죠. 부처님한테 깊이 기해서 원하지만은 진짜 수행을 열심히 하고 또 보시하고 하지만은 정말로 우리가 원하지만은 정말로 얻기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참 이 사바국토에 와서 원하는 것을 못 얻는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왜 못 얻는가? 우리는 이 생에서 현생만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나쁘게 행동하고 나쁘게 살아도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입장을 봤을 때는 나는 왜 이렇게 수행하고 보시행을 하고 이러는데도 왜 나는 이렇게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운가, 이걸 우리가 한번 오늘 생각해보고 오늘 법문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현생만 보니까 전생을 알 수 없으니까 우리가 원하지만은 이 얻기 어려운 것들이 있지요. 그래서 이것은 전생의 까르마로 인해서, 전생에 지은 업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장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생의 업을 알지 못하지요. 알지 못하는데 전생에 우리가 세세생생 여기까지 임원받아 오기까지 세포 하나하나 하나가 전생의 업으로 인해서 우리 육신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생의 그 까르마로 인해서 우리가 원하지만은 얻기 어렵다. 그래서 힘든 원인이 내가 전생에 지은 그 내 까르마 때문에 이런 것이다 하고 자기가 받아들여서 열심히 수행하고 전법하다 보면 그 까르마가 점점 점점 퇴색되고 또 녹여져서 나중에는 반드시 이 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원하지만은 얻기 어려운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 첫 번째, 정말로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하루 열심히 벌고 한 달 지나면 월급 받고 순수하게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월급을 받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정당한 방법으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금 한 달에 몇백만 원 월급 받아봤자 한 달 생활하고 나면 겨우 얼마 저금하기가 정말로 힘들지요. 그래서 정당한 방법으로 부자 되기는 정말로 힘들다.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정말로 힘들다. 그래서 부자로 살고 잘 사는 사람들은 전생에 지은 복덕으로 부모를 잘 만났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부정한 방법으로 그 권력에 취해서 또 어떠한 방법으로 그렇게 정당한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또 돈이 많이 생기고 그런 경우가 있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당한 방법으로는 정말로 월급 한 푼 받아가지고 먹고 살고 부자 되기는 정말로 힘들다. 그 다음에 가족과 함께 다 같이 명성을 얻기는 더욱 어렵다. 다 같이. 자, 부모가 명성을 얻었으면 그 자식은 또 똑같이 부모처럼 그렇게 명성을 얻느냐. 그러기가 정말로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생로병사의 괴로움을 벗어나서 건강하게 오래 살기 힘들다. 사람은 언제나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는 그 괴로움을 벗어날 수가 없지요. 건강하게 오래 살기는 정말 힘들다. 그 다음에 죽은 후에는 육도윤회를 돈다. 그게 고통이라 했어요, 부처님이. 육도윤회를 도는 그게. 그래서 이 몸뚱아리는 죽고 사라지지만은 이 마음이라는 거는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다음 생에 새로운 몸을 만날 때 좋은 몸을 받고 또 천상에 나고 부처님 회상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하기가 정말로 힘들다. 그래서 우리는 기왕이면 이 부처님 법 만나서 열심히 수행해서 공덕을 닦고 오종 수행하고 전법을 해야지만이 더 이상 우리가 이 윤회의 고통에서 헤매이지 않고 이 고통에서 반드시 벗어나야 한다. 그래서 우리들은 나쁜 그 자신의 행위의 조건으로 다음 생에는 반드시 그 까르마인 그 나쁜 업보를 받아서 계속 윤회전생을 하게 되는 것이다. 이것은 끊어지지 않고 계속 돌고 돌고 돌아서 계속 연속적으로 육도윤회를 돌고 돌고 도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누구나 천상에 태어나기를 원합니다. 부처님 회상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광명의 빛으로 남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은 그렇게 하기는 정말로 얻기 어려운 것이다. 그러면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 부처님이 증득하신 완전한 깨달음, 부처가 되는 완전한 깨달음. 이 완전한 깨달음을 얻으면 내가 원하는 곳, 원하는 것, 원하는 곳에 반드시 태어날 수 있다. 간절히 원하면은 태어날 수 있다. 간절히 원하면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간절히 원하면은 내가 다음 생에 태어난 것도 내가 선택해서 태어날 수 있다. 그러면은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완전한 나 자신의 깨달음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부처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의 첫 번째는 부처님이 설하신 믿음, 간절한 믿음, 부처님의 깨달음을 간절한 믿음으로 의지한다. 그래서 우리는 법화경을 수행하는 우리 법화행자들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법화경의 가르침, 설한 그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법화경에는 우리 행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지침서가 나와 있습니다. 법화경의 가르침 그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법화경의 가르침이 뭡니까? 법화경을 5종 수행하고 전법 실천하는 게 법화경의 수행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일체 중생들을 내 몸같이 생각하고 중생들을 위해서 법을 전해서 그들에게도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게 법화경의 가르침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첫 번째는 믿음이요. 두 번째는 오계입니다. 오계. 계율을 잘 지켜야 된다. 이것은 우리가 태어날 때 또 짐승이 될 때도 있고 또 어떠한 <clears throat> 어떤 생, 여러 생을 살면서 이 몸을 받고 저 몸을 받고 온갖 것에 몸을 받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고통받아서 부처님이 그러셨어요. 고통받으면서 그럴 때 흘린 눈물, 목이 쳤을 때, 목을 쳤을 때, 짐승들은 그렇잖아요. 인간의 음식이 되기 위해서, 먹거리가 되기 위해서 목을 치잖아요. 그럴 때 짐승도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그럴 때 흘린 눈물, 인간으로서 고통받으면서 흘린 눈물, 세생세생 살아오면서 흘린 눈물, 이 흘린 눈물과 태평양의 그 바닷물과 우리는 어느 물이 더 많을까 생각해보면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인간과 축생으로 태어나서 흘린 눈물은 태평양 바다보다도 더 많은 눈물을 흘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급을, 부처님께서 구원급을 말씀하셨는데 구원급을 윤회전생을 하면서 <clears throat> 최소한의 인간으로 태어나는 것은 수행을 통해서 우리가 법화경 5종 수행과 전법 수행을 통해서 우리는 최소한의 인간으로 태어난 것은 보장받을 수 있겠다. 그래서 오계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래서 축생으로 떨어지지 않고 육도윤회를 돌지만은 그래도 인간으로 태어나야지만 우리가 전생 육도윤회를 정지할 수 있다. 왜? 수행을 통해서 더 이상 죄업을 짓지 않고 더 이상 나쁜 경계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간으로 태어나야지만 보장받을 수 있다. 수행을 통해서 완전한 깨달음을 통해서 원하는 곳에 태어나고 천상에 태어나고 부처님 해상으로도 갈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오계를 지키는 그 사는 삶이 즉 나의 이 삶의 목표로 삼고, 그래서 오계를 지키면 최소한 인간으로 태어난 것은 우리가 보장을 받는다. 윤회전생을 하지만은 인간으로 태어나서 부처님의 불법을 만나서 까르마를 좀 소멸하다 보면 더 나은 영적인 세상으로 가서 더 나은 부처님의 해상으로 빛으로 그렇게 천상으로도 갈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오계를 지키는 삶이 최소한 인간으로 태어난 것은 보장을 받는다. 그 다음에 수행을 해야 되지요. 수행을 잘해서 우리가 열심히 마음이 보살심이 나면 이 베푸는 것에 이제 익숙해집니다. 베푸는 것에 익숙해지는데, 우리가 베푼다는 것은 물질로 보시하는 재시가 있고 법을 전하는 법시가 있고 상대방을 기쁘게 해주는 무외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시와 법시와 무외시가 있는데, 우리 행자님들이 지금 <clears throat> 법화경을 전법하는 이것은 재시와 법시와 무외시가 한꺼번에 중생들에게 다른 나 아닌 타인을 위해서 보시를 하는 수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하면서 법시도 하고, 제시하면서 법시하고, 제시하면서 법시하면서 무외시하고, 그래서 상대방한테 법을 주면 그 상대방이 너무나 기뻐하지요. 그래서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반드시 나에게 그 복이 돌아와서 쌓이게 된다. 그래서 보시를 실천 수행의 목표로 삼아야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자비희사의 사무량심을 닦아야 된다. 그래서 사면초 수행을 해야 된다. 우리가 선정을 통해서 또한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다. <clears throat> 자비희사의 사무량심은 자심과 비심과 희심과 사심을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선정을 통해서 그 사무량심이 저절로 내 마음자리에서 나와서, 그래서 선정을 닦다 보면 우리는 육도윤회에서 벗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얻기 어려운 것을 얻기 위해서는 법화경 5종 수행하고 그 다음에 전법 수행과 더불어서 부처님께서 실천 수행하신 법의 믿음, 그 다음에 오계를 지키고, 그 다음에 보시행을 계속 실천하고, 그 다음에 자비희사 수행 실천하고, 그 다음에 어떠한 경우에도 항상 우리는 수행을 통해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수행을 통해서 나 자신을 항상 점검해야 됩니다. 독경하거나 오종수행할 때나 전법할 때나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 마음자리를 살피고 내 마음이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가 점검해서 그 마음 상태가 깨어 있어야지만 육도윤회를 돌고 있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법화경을 실전 수행을 함으로써 거기에서 법화경을 배운 바 있잖아요. 법화경에서 부처님의 설하신 그것을 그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졌으면 첫 번째 믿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오계를 철저히 지키고, 그 다음에 보시를 철저히 실천 수행하고, 그 다음에 중생들을 위해서 자비희사의 마음을 내고, 그 다음에 항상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가 점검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배운 대로 실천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지 않고 놓쳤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는가?
자, 우리가 화가 났습니다. 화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화가 나서 막 참을 수가 없어. 상대와. 그래서 상대를 지적질 하다가 안 되니까 화가 너무 나니까 상대를 한 대 쳤습니다. 뺨을 때렸다 치자. 그러면 그 맞은 그 사람이 또 막 서로 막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가 점검이 되었더라면 내가 화가 나도 내 마음 상태를 내가 점검하고 있었기 때문에 화가 나서 상대의 뺨을 안 때렸겠죠. 그런데 그 내 마음의 그 점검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놓쳤기 때문에 상대방을 뺨을 때렸습니다. 때렸으면 그 여파가 너무너무 길어졌어요. 그동안에 잠깐만 참았으면 한 생각 꿀꺽 삼키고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점검했더라면 그렇게까지 내가 안 해도 될 것을, 그러니까 어떤 자리에 상대방을 만났을 때 너무나 힘든 거지요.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아, 내가 진작에 내 마음 상태를 점검했더라면 그 화가 나서 펄펄 뛰는 그 마음에 내가 점검만 하고 있었더라도 그것을 안 했을 것인데 점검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점검하고 있었으면 그것을 놓치지 않고 아, 하나는 내 마음 자리를 내려놓았을 것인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후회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자신의 삶이 깨어있으면 또는 그런 그것도 짓지 않았을 것이고 화도 다스릴 수 있었을 것인데 그 깨어있지 못한 그 끝 때문에, 그 마음 때문에, 자신을 점검하지 않는 그 마음 때문에 놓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후회하는 삶을 늘 살아갑니다. 이것이 내 까르마가 되고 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디 갔는데 정말로 탐나는 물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탐나는 물건이 있으면 어린 마음에, 지금은 뭐 어른이 되면 그런 게 없겠지만은 어린 마음에 있지요. 어린 애들 있잖아요. 어린 마음에 너무나 가지고 싶어요. 가지고 싶어서 그거를 훔쳐옵니다. 또는 이거 어린 애들 이런 게 아니더라도 우리가 살면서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상대방을 이용하고 상대방을 짓밟아야지만 내가 올라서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를 비난하고 상대방을 어떤 구렁텅이로 집어넣고 이렇게 합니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그래서 하다 보면 결국은 그게 결국은 나한테로 다 돌아오게 돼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내가 이긴 것 같지만은 결국에는 그게 내 까르마로 나 자신을 괴롭히는 그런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화가 나서 상대와 싸웠다. 그러면 화가 난 내, 아까처럼 화가 난 내 상태를 점검을 잘 했더라면 괜찮았을 걸. 순간적인 화를 참지 못하고 한 대 때렸어요. 화가 나면 그게 엄청난 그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마음의 그 나쁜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상대를 한 차례 때렸는데 그때 마음은 화가 나서 그냥 때렸는데 그 한 대 때린 그 원인으로 해서 상대가 잘못해서 넘어졌다. 그래서 그 사람이 숨지게 했다면 그것은 엄청난 죄업이지요. 그래서 그것을 알아차렸더라면 순간적으로 화나는 그 마음을 내가 알아차린다는 것은 사띠라지요. 그 마음자리를 진작에 내가 수행을 통해서 마음자리를 알아차리는 연습을 했더라면, 마음자리가 어떤 상태인지 알아차렸더라면 그러기 전에, 상대를 때리기 전에 내가 미안하구나 하고 싸우지 않고 상대를 용서하고 먼저 손을 밀기 했을 것인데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업식대로 그 행위로 연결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행위로 연결되지 않도록 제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어하게 되면 그 어떤 괴로움이나 고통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알아차림, 이 사띠, 상대를 위해서 자비심을 내고 그 마음자리를 잘 알아차려서 더 이상 우리가 육도윤회의 고통을 받지 않고 깨어있는 삶, 그래서 일체의 그 괴로움이 생기지 않고 행복해지는 것이 알아차림의 수행이다. 이것이 알아차림의 수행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바세계에 태어나서 원하는 것을 정말로 못 얻어서 구해도 구해주지를 않고 육도윤회를 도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법의 강력한 믿음, 강한 믿음, 믿음이 최고라 했지요. 그 다음에 계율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시행을 실천해야 됩니다. 전법 보시행이지요. 그 다음에 상대를 위한 자비사의 그 수행 실천이 있어야 되겠고, 마음자리를 항상 점검하는 깨어있는 마음, 상대 본인이 어떤 마음 상태인가 항상 하심하는, 방아짝하는, 내려놓는, 어떠한 경계도 내려놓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법화경 부처님 그 설법을 통해서 배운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 배운 것을 반드시 실천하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항상 알아차림의 수행이 최고다. 그래서 우리는 법화경의 그 5종 수행을 통해서, 전법행을 통해서 우리가 이 얻기 어려운 법을 얻었으니까 원하지만은 얻기 어렵지만은 이 전생 까르마로 인해서 얻기 어려운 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들어와서 믿고 계율을 지키고 보시를 하고 자비시아의 실천 수행하고 항상 마음자리를 챙기고 배운 바를 실천하는 법화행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법문하겠습니다. 묘법연화경.